예, 300장으로 찬송하시면서 주일 아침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이 맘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 입어 원수를 이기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거룩한 한 날 허락하시고 이 한 날 동안 저희들이 드리는 기도와 찬양과 예배를 통해서 영광받아 주옵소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닥치는 여러 환난과 마귀들의 시험 가운데서 우리가 낙심되고 근심에 휩싸일 때에 우리의 영의 눈을 열어서 주님이 함께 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셀라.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네. 오늘 시편 60편은 다윗이 에돔과의 전쟁이 있었을 때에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 내용이다, 이렇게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의 1절에 보시면은 다윗은 그의 기도 시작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택한 사람, 하나님이 그 사명을 부여한 사람, 이러한 자들이, 즉 하나님의 청지기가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모르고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깨달지 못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백성으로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일에 앞장서지 못하고 하나님의 그 사람으로서의 삶을 이 세상에 나타내지 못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때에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이루어진다 하는 그런 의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사시대에 이런 일들이 반복되었지요. 그리고 사울왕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사시대에 하나님을 모르는 새로운 세대들이 나타나면서 하나님의 구원하신 은혜를 깨달지 못하고 이 땅에 있는 백성들과 마찬가지로 그 에돔이나 블레셋, 미디안 이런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그들과 교류하고 그들과 사귀고 그들을 의지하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들의 풍습에 따라서 그들이 섬기는 우상신들을 섬기고 그들이 하는 행위들을 본받아서 우상을 섬긴다는 명목으로 음란한 일을 행하기도 하고 남의 것을 빼앗기도 하고, 한마디로 하나님의 정의가 사라진 이 땅에 악한 일들을 행하는 그런 모습들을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에서 그런 모습을 본받아 와가지고 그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같이 마시고 먹고 즐기는 것입니다.
노아 때에 어땠습니까? 하나님께서 노아 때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때에 그 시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춤추며 시집가고 장가가고 사고 팔고 취하여 비틀거리고 무엇입니까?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 우리의 모습을, 우리의 그 방탕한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노아 시대에 또 그랬고, 홍수 심판 이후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아브라함의 후손들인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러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이 주신 가나안 땅에 정착했어도 그 행위는 여전했습니다. 이방인들과 똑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벌하시고 이방 민족들의 손에 하셨습니다. 미디안이나 블레셋, 모압, 에돔 이런 나라들의 괴롭힘을 받으면서 그들의 억압을 받으면서 고통 가운데 신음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들에게 사사를 보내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평안을 허락하시고 그 평안이 또 끝날 쯤 되면은 또다시 옛 모습으로 돌아가는 이런 반복된 삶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택하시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러나 사울이 죄에 미혹되어서 자기의 왕위를 굳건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이 세상 것들을 바라고 그것을 취하다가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았지. 왕조가 망해버리는 그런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오늘 다윗은 에돔과의 전쟁이 힘들었을 때 바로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전쟁에 나아가서 승승장구했음에도 불구하고 에돔과의 전쟁에서는 어떻게 된 영혼인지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몇 번 지기도 하고 어려웠습니다. 우리는 역대상 18장이나 사무엘하 8장의 그러한 내용들을 사무엘상 8장에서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이 기도가 통했을까요? 하나님께서 다윗의 기도대로 이 에돔을 물리치고 승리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에돔에 다윗 군대의 수비대를 두었죠. 그래서 에돔이 다윗에게 조공을 바치는 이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런 말씀을, 이런 기도를 다윗이 하게 된 것은 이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구원의 손길이 필요한 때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죄로 인해서 그 죄에 휩싸이게 되고 악에 빠지게 되면 우리의 믿음도 신앙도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우리에게 낙심되는 일들만 생기고 근심 걱정에 휩싸입니다. 사탄 마귀는 이러한 우리를 바라보고 있듯이 그렇게 우리를 낙심시켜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떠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마귀의 전략을 깨달아야 되는데, 우리가 이 땅에서 나의 감정이나 나의 생각에 휩싸이다 보면은 영적으로 무뎌져서 그런 것을 깨달지 못하지 믿음이 사라지는 그 순간이 옵니다. 오늘 다윗은 우리가 이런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된다 하는 그 기도의 모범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거룩한 한 날을 맞이해서 이 땅에서 내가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녀로, 하나님을 믿는 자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삶, 우리의 생활을 되돌아봐야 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면 마귀는 우리의 좋아하는 것, 우리의 본능적인 것, 우리의 감정적인 것을 마구 건드려서 우리로 하여금 악에 빠지게 합니다. 우리는 연약해서 쉽게 악에 빠지고 죄를 짓게 되죠. 나중에 우리가 시간이 흐르고 그것을 깨달았을 때에는 우리의 믿음이 낙심되고 장차 일을 어떻게 해야 되나 근심 걱정에 휩싸이게 되는 것입니다.
저 역시도 지금 그러한 시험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새로운 희망, 새로운 믿음을 깨닫게 하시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주어지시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